최대한 안 돼.
좀 봐줄만 합니다. 근데 페리페 갈 바에는 차라리 그냥 리퍼브카를 갑니다. 아, 리퍼브카도 파밍가 진짜 없어요. 자기장이랑 먼 거는 상관없어요. 어차피 파밍을 간단하게 하느냐 오래 하느냐의 차이지, 여러분들이 파밍만 빨리 한다면은 금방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자, 봅시다. 자, 비행기가 여기서 이렇게 날라오죠. 그러면 갈 데가 밀타 쪽이 여유롭죠. 밀타 파워나. 그러면은 좀 차량이 많이 나올 것 같은 대로 예상을 해서, 어... 아, 노보도 괜찮다. 한 이쯤, 이쯤이나 이런 데 떨어져가지고 차량 찾고서 노보 한번 가죠. 아, 근데 이 맵이 그렇게 넓은 게 아니라서 이 게임이 여, 여기 은근 잘 파밍돼요. 그래서 바로 떨어져주고 차량 없으면 그냥 노보, 로, 로조 가면 됩니다. 노 바꾸요, 노 바꾸. 쟤는 로조 가는 애 같은데? 그래, 훅 떨어진다 이제. 아하, 슬램덩크! 사람을 낙하산 핀 거 마냥 내리꽂아버리는. 자, 차량 찾으면 돼요. 자, 차량이 없죠? 지졌죠? 한번 여기로 가는 척하면서 저기 있는 오토바이를 노리면 됩니다. 아, 거짓말. 오른쪽에 총 있다. 아, 스코프야? 총이 아니라? 아, 거짓말 진짜. 어떡하겠어. 이런 거라도. 이런 데 털고 검문소 할까? 종말의 검문소. 아, 난 움프 점사 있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지졌다. 진짜 또 오토바이 뺏겼다. 차량 있나? 문제가 차량을 찾아야 돼, 차량을. 그리고 이제 시작관. 왜 나 위에다, 위에다 했잖아. 오케이.
다른 애 있다. 일단 못, 못 본 척 합니다. 못 들은 척. 어디로 갔을까? 어딨니? 오지도 않았는데 문이 열려있다는 건 네가 있다는 증거인데. 응, 섀도우복싱. 섀도우복싱 오져버렸다. 없었네. 아, 없었어, 없었어. 난 뭘 보고 그렇게 쫄았던 건가. 근데 방탄조끼나 이런 게 하나도 없다. 솔직히 로족에서 도박해봐야 돼. 결국 포타가 되겠는데? 어, 여기 안 털려있나? 설마 여기 털었겠지. 진짜 안 털었어? 진짜 안 털었어? 칼같이 들어가줍니다. 어? 개꿀? 뚝배기 필요했는데 바로 죽었죠? 붕대? 개꿀? 아, 이번 판 뭔가 칠 탄이 많이, 많이 보인단 말이야. 펌프 떡배로 바꾸면 되죠?
아, 대탄이었구나. 어? 어, 저기 있다. 저 멀리 있다. 바로 가서 막타 먹고 갑시다. 연사 싫어? 깜짝이야. 개 놀랐네 진짜. 왜 뭐지? 버기가 좀 안쪽에 파밍되어 있는데? 아, 스폰이 안쪽에 되어 있는데? 불안한데? 아, 나 왜 레도스 안 먹고 왔니? 권총 있네. 가면서 권총 버립시다. 쓸모도 없는 거 이거. 아, 로족이 in이었구나 아직. 원래는 제가 멀리까지 가서 파밍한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형식으로 게임하는데 이번에는 뭐 어떻게 이상하게 된 관계로 떼떼레레 떼떼레레. 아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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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우씨, 망설였는데 총알 날라오네. 어우씨, 망설이지 말라고. 솔직히 원래 내 인성 같았으면은요. 아, 여기서 대기 한번 해. 여, 여기서 그냥 애들 오는 거 잡아도 될 것 같은데? 수류탄이 없다. 빨리 가자. 아유, 피니모님 반가워요? 인사 못 드렸네 제가.
따따라라 따라라. 첫발 못 맞춘 거 싫어? 숨어 있읍시다 일단. 아, 고로티 고로티 고로티. 아, 진짜 차 개 많다 여기. 이거 하나 먹읍시다. 이거 샷건 애들 오면은 금방 쓸 것 같아요. 아쉬운 게 오 탄이 없다는 거? 오 탄만 좀 있으면 여유롭게 할 것 같은데. 아, 나이스. 아하, 말하자마자 오 탄 띠. 사이가보다는 사이가, 사이가 들어. 확 사이가 들어버려. 여기서 뭐 할 거냐면요, 지나간 놈들이 막 차 먹으러 온다. 그럼 쏴 죽인 겁니다. 아까 이 집에 있던 애 온다. 별 악감정은 없고 그냥 니 차 꼴보기 싫어서. 앙 수고 띠? 아, 이거 진통제 먹어도 되겠다. 아니, 드링크 먹어도 되겠다. 자, 이제 쟤는 차량이 삐꾸 됐죠? 다 내꺼. 다 내꺼. 다 내꺼 친구들. 너희들 총 뭐 있니? 와우. 총 참 좋다. 사백 발 있어, 이게. 팔 배열 쓸모 없고요. 십팔 버리고 드링크랑 진통제 두 개 챙깁시다. 대피. 이거 빼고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죠. 뭐 필요한 거 없죠? 어메?
가서 집 하나 잡아두는 게 편해요. 괜찮은 집은 여기 집 있거든요. 그냥 한번 싹 뚫어버리고. 니 죽어, 나 못 쏴. 이 왼쪽 집에 애들 있을 거예요. 컨테이너도 불안해. 차는 진짜 끝까지 가져가야 돼. 다매님이요? 다매님 요즘 업데이트 없나요? 다매님 최근에 수능 끝나셔서 이제 업데이트 하실 텐데. 여기 집 갑시다. 뭔 일 있나 물어볼까요? 어두한 거죠? 이거 붙고 싶다. 아까 오던 오토바이 어디 갔죠? 부르는 사라졌어. 뭐지? 어? 뭐지? 아, 날씨 새거다. 아, 오토바이 날라왔는데 없어졌어요. 뭐지? 뭐죠?
프레임 좋아요. 프레임 진짜 잘 나와요. 저건갑다. 풀인갑다. 저기다. 성기 펴, 펴. 에임 실한가나? 아, 걸쳤다. 난 그래도 이게 좋다니까. 아유, 뭐야. 저, 앞, 저 집에 있네? 쟤 오겠죠? 시간 지나 오니까 저는 진짜 안전하게 한두 대만 툭툭이, 툭툭이 해주고. 스크스네. 아, 에바. 아, 아파. 그냥 안 쏠래? 너, 너 오기만 해봐. 뒤져, 너. 내가, 내가 진통제 쓸래, 진통제 쓸래. 저 안 쏠 거야. 나 쟤 안 쏠 거야. 나 쟤 안 쏴. 저 오른쪽 뒷집만 가도 괜찮긴 한데 어차피 쟤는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. 에임이 안 좋으면 전략이라 좋아야 돼요. 저런 거 카구팔이면은 내가 뚝배기를 한 대씩 툭 치겠는데 안 된다. 자, 랜덤 게임, 랜덤 게임. 뒤에 살짝 봐주고요. 없어? 열어. 자, 이제 저 녀석은 잘 못 봤습니다. 하지만 저는 저 녀석을 봤죠. 좋은, 응? 어딨지? 난 이 배열이 좋던데. 막 레도사 이런 거보다. 어디 있을까요? 니 어디 있니? 자기장 온다, 야. 아야, 자기장 온다. 니 많이 아플 텐데. 괜찮니? 그거 집에 나와야지. 그렇지, 그래야지. 그래야지. 아, 진짜. 낙댐 겁나 입네. 여기까지는 세게 봅니다.
열두 명 남았죠? 자기장 좀 맞더라도 유에이지 가져갈 수 있을 때 가져가야 돼요. 레토나 쪽 사람 뛰었다고요? 하, 결국엔 저기로 가야 되네 다시. 유에이지를 아 이리로 끌고 나갈 수가 없네. 오른쪽에서 극하원 나갈 수 있겠다. 자기장 줄어들 때 한 풀파밍하고 차 끌고 자기장. 왼쪽에 레토나 있었죠? 학교 옥상. 앞집에 하나, 저기 하나 있죠? 전방 산이요? 산 피해가야 되나? 여기는 무조건 있을 거예요. 근데 산으로 가야 돼요, 갈 거면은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산이 베스트예요. 간다면은 진통제 한 방에 뚫자. 오케이, 두 틱 개꿀. 다음에 지랄한다. 니 나 쏘면은 뛰어오다 뒤져! 빙고 발견. 아야 아야 잠깐만. 아 저거 겁나 아프니. 아 마말 맘 알면장님 거예요?
기다리면 애들끼리 싸울 텐데. 차 살살 끌고 다니다가 그냥 들이받고서 안전지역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빠르게 스캔하면서 애들 정리하죠. 십 초. 다 컨테이너 하나 먹고 있나 보다. 얘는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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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주차. 우후! 장전. 아, 실화냐고. 자꾸 이동해야 되냐고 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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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바뀌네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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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뒤까지 한번 싹 훑고 갑시다. 빙고. 앞에 있었죠? 두 명인데 한 명은 저 멀리 컨테이너, 한 명은 요 앞에 컨테이너 있는 것 같아요. 마, 나오라. 마, 니들 죽고 싶나? 아, 뭔 자 그동안 고마웠다 해요. 아니, 내가 그렇게 인정머리 없는 사람을 보여요? 다 감사하고 있죠, 당근.
레드불 날개를 펼쳐줘요. 오케이. 옛날에 광고 겁나, 겁나 많이 했는데. 뭐였지? 봅슬레이였나? 에프원이었나? 어차피 전 전방에 제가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다음 자기장에 한번 버텨주면은 해볼만 합니다. 아, 근데 내가 차를 부숴놔가지고 다음 접근할 땐 뛰어서 가야 돼요. 개꿀은 다음 자기장이 잘 돼야 돼. 여기 컨테이너 대박이네. 대박 쳤네 진짜. 미쳤네. 나와야 되죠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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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보이는데 나 보이지 않아? 친구야, 나 되게 쏘고 싶지? 우, 아, 우. 근데 자기장 줄을 때 가야 되는 게, 제가 뒤, 뒷길로 나와서 내가 숨어 있다가 저쪽으로 나와 쏘면은 노답각 나오거든요. 그래서 자기장 줄어들 때 저쪽 줌하면서 바로 땡겨 쏴야 돼. 아, 나 이 샷건 위치 불편합니다. 샷건 이 번? 일 번 샷건. 아까 한대라지 뭐. 십 초. 여기가 다른 애다. 나이스! 교체! 깔쌈했죠? 아, 단발이 편해. 역시 연사 연습하는 건 개소리였어. 에임이 좋지 않아도 깔쌈하게 이기는 법.